안녕하세요. 미디크루 최실장입니다. 이공이삼 코바쇼에서 최 실장이 눈여겨본 제품, 이번에는 야마하의 신개념 오디오 인터페이스 이종을 살펴봤습니다. 게이머분들 관심 come on party, 비제이분들도 come together. 우리들의 파티는 on and on and on. 양기석 사우님 설명해 주세요. Bring it on.
아, 네, 안녕하세요. 저희 지금 보시고 계신 제품은 이번에 나온 제트지 시리즈 오디오 인터페이스인데요. 간단하게 요약을 하자면 기본적인 오디오 인터페이스는 기능은 다 들어가 있고, 거기에 추가적으로 게임에 특화된 기능들이 더 들어가 있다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장 큰 특징으로는 여기 보, 보시면은 에이치디엠아이 연결 단자가 있거든요. 지금 인풋 두 개, 아웃풋 하나, 이렇게 해서 하나는 피씨, 하나는 플레이스테이션, 그리고 지금 아웃풋은 티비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막 이렇게 지금 피씨에서 이 얘를 메인 사운드 카드로 설정을 하시고 게임을 하든지 뭐 영상을 하, 보시든지 하시다가 이제 뭐 나 플레이스를 하고 싶어 하시면 버튼을 눌러주시면 화면 전환이 바로 이루어지거든요.
Wow, 네, 와.
<laughs> 되게 뭐 게임 방송하시는 분들 뿐만이 아니라 그런 일반적인 consumer 분들도 아무래도 이제 피씨의 메인보드나 그 플레이스테이션에 바로 스피커나 헤드폰을 연결하기보다는 요런 외장 사운드 카드를 쓰면서 이런 기능도 제공을 하는 것이 훨씬 사운드도 박진감 있고 편하게 화면 전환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네, 네,
쉽게 말해서 그러면은 피씨에서 스팀을 이제 많이들 쓰시죠? 스팀으로 게임할 때는 예를 들어 일 번에 연결을 해놓은 에이치디엠아이로 소리, 화면과 함께 소리를, 특화된 소리를 송출해서 내가 방송을 할 수도 있고 즐길 수도 있고, 그러다가 플레이스테이션 하고 싶어.
네, 그렇습니다.
여기 플레이스테이션도 연결해 놓으셨네요.
네.
그러면 이 번을 딱 눌러주면 또 화면에서 나오게 되는 그런 기능이라고 보면 되겠죠?
<laughs> 네, 그렇습니다. <laughs>
기가, 기가 막히죠? 여러분, 이제 오디오 인터페이스에 에이치디엠아이가 달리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네.
또 특징적인 부분 뭐가 있을까요?
네, 두 번째로는 여기 보시면은 일 번, 이 번, 버-, 삼 번 버튼 세 가지가 있는데요. 얘 같은 경우는 저희 야마하 제트지에서 제공하고 있는 게임을 위한 사운드 캡처 기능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흔히들 에프피에스 게임 할 때 사플이라고 해서 그 뭐 적의 발자국 소리를 들어야 된다든지 이런 경우가 많이 있잖아요. 그럴 때 이제 배경음을 강조시키고 자기 캐릭터 음은 줄여주고 요런 기능들을 자체적으로 내장을 하고 있어서요. 그 이외에 반대로 내 캐릭터 소리만 강조를 한다든지 아니면 전체적으로 중저음을 강조한다든지 요런 기능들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게임을 하다가 사, 나, 어, 나는 사플을 해야 돼 라면 이제 지정된 버튼으로 눌러주시면 그 모드가 바뀌시고, 어, 난 캐릭터를 들어야 돼 이렇게 바뀌시고, 어, 나 중저음이 필요하시면 이런 식으로 원하는 뱅크에 저장해서 그 즉각 즉각 눌러서 사용하실 수 있는 기능이 또 이렇게 있습니다.
사플 뜻이 뭔가요?
아, 사플은 이제 사운드 플레이의 약자인데, 보통 이제 게이머 분들께서 이제 사플이라고 하면 뭔가 배경음 소리가 중요한, 예를 들어서 총 게임, 이제 에프피에스 게임에서 발자국 소리를 잘 들어야 된다든지 몬스터가 오는 소리를 잘 들어야 되는 상황이라든지 그럴 때 유용하게 쓰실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아, 네. 약간 제가 리뷰 테스트하면서 느꼈던 건 약간 어, 사운드 어, 사기캣, <laughs> 사운드 사기라고 보실 수도 있어요.
네.
왜냐면 배틀그라운드 같은 거 할 때는 정말로 주변에 누가 있는지 이런 거 소리로 체크를 하게 되는데 그런 부분을 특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네. 네네.
기가 막힌 성능을 가지고 있지요. 거기에 또 내장되어 있는 pre의 성능도 상당히 깔끔하더라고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그 pre 자체가 그 깔끔, 되게 깔끔하고 플랫한 성향을 네, 표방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뭐 굳이 인터넷 방송뿐만이 아니라 뭐 개인적으로 마이크를 들고 녹음을 하거나 간편하게 작업하실 때도 무리 없이 쓰실 수 있는 수준의 프리앰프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건 뭔가요?
아, 왼쪽에 있는 버튼은 각종 효과음들인데요. 뭐 누르면은 삐 소리가 난다거나 아니면 내가 뭐 저 지정해 놓은 멘트가 나온다든지 하는 등의 기능들입니다. 이런 것들은 이제 전용 컨트롤러 프로그램과 연결하시면은 설정을 하실 수 있으시고요. 어, 여기 보시면은 네.
이런 식으로. 네.
아, 아, 어디 있더라? 아, 네, 여기. 여기 보시면은 요 버튼들 그대로 여기 나와 있거든요. 방, 방금 말씀드린 각종 효과음들, 뭐 누르면 삐 소리가 난다든지 아니면 뭐 여러 가지 다른 소리들, 뭐 목소리에 효과음을 줄 수 있는 것들, 뭐 아니면 에코 부분까지 이렇게 지정이 가능하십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게임 방송을 하시는 비제이분들도 굉장히 환영할 만한 제품이지만 단순히 게임을 즐기시는 분들한테도 굉장한 메리트가 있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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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습니다. 뭐 음성 채팅을 친구랑 하시다가 디스코드 같은 걸로 하시면서도 이런 효과음들, 이런 이펙트들 그대로 사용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인터넷 꼭 굳이 게임 방송이 아니더라도 일반적인 인터넷 방송에서도 뭐 나는 이제 일반적인 목소리로 멘트를 할 때, 소통을 할 때는 방송을 하시다가 노래를 부를 거야 라고 하시면 뭐 에코 버튼 누르시면 바로 네, 기능 적용되셔서 노래 부르실 수도 있고 이런 기능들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는 제, 제가 개인적으로도 되게 특이했다고 생각하는 기능인데요. 일반적인 오디오 인터페이스 같은 경우에는 드라이버를 설치를 하면 그 이제 운영체제에서 사운드 카드가 하나가 잡히게 되어 있습니다. 이제 거기서 얘를 메인으로 설정해주면 걔를 통해서만 소리가 나는 건데, 얘 같은 경우는 두 개가 뜨게 돼 있거든요.
오, 네.
사운드 카드가 두 개로 잡혀서 하나는 뭐 예를 들어서 인터넷 방송 송출 프로그램용, 하나는 피씨용, 이런 식으로 나눠서 쓰실 수도 있으시고요. 방송을 해보신 분들이나 프로그램 다뤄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여기 막 윈도우 운영체제에서 소리 들어가서 뭐 사운드 카드 바꾸고 이럴 필요 없이 설정만 해놓으시면은 얘는 애초에 두 개로 잡히니까 편하게 그렇게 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맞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게 진짜 게임을 떠나서도 내장된 디에스피 성능, 에코 이런 것도 상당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방송하시는 분들도 이 두 개, 이 영상 캡처를 두 개를 쓰시는 분들, 그런 분들도 에이치디엠아이 두 개 입출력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활용하실 수가 있겠네요. 기가 막힌 설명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자, 이번에는 에이지 공팔이 나왔네요. 네, 이번에는 야마하의 정말 방송 입문용으로 정말 너무나도 세계적으로 많이, 많이 팔린 에이지 공삼 있죠? 이것의 확장 버전인 에이지 공팔, 이것 새 모델인가요? 신제품 에이지 공팔에 대해 설명을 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새 모델입니다. <laughs> 네네. 네, 이제 저희 에이지 공팔 같은 경우는 이제 에이지 시리즈에서는 가장 상위 모델로 나온 제품이고요. 공삼 공육은 굉장히 저희가 많이 팔리기도 했고 쓰시는 분들도 많은 제품이셔서 익히 많은 분, 많은 분들이 아실 거라 생각이 되는데요. 기본적으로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한다면은 어, 에이지 공육의 투 채널 이제 마이크 프리앰프 베이스에 방송을 위한 이런 이펙트나 몇 가지 기능들이 더 추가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연결되는 단자들도 지원이 더 많이 늘어나 가지고요. 이제 보시면은 이렇게 마이크 단자 두 개, 라인 입력 두 개, 알씨에이 입력, 그리고 삼 점 오 밀리미터 입력까지 이렇게 다양하게 입출력 단자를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와, 이건 진짜 본격적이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본격적으로 나왔네요.
공삼공육 같은 경우는 뭐 학생분들이나 인터넷 방송 시작하시는 분들, 아니면 음악 작업이라든지 이렇게 시작하시는 분들을 위해 타겟팅 되었던 얘는 조금 더 인터넷 방송을 위해서 나온 기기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일단 제일 왼쪽 패널부터 보시면은요, 위에 피치 조절하는 거, 그 다음에 이 reverb, delay, 아니면 reverb, delay 같이 쓰는 것들, 각종 이펙트 효과들 이제 쓰실 수가 있으시고, 그런 것들을 이제 최대 뱅크 네 개까지 저장해서 불러와서 쓰실 수가 있으십니다.
아하, 네. 오, 네네네.
예, 여기 화면 보시면은 버튼 누르는 거에 따라서 연동된 프로그램 즉각적으로 움직이는 거 보실 수 있으시고요.
음. 아, 네.
Comp 이큐 당연히 지원하고요. 그리고 이, 이 뱅크 저장 같은 경우는 어, 아까 말씀드린 거랑 비슷한 경우인데, 뭐 예를 들어서 내가 꼭 이제 시청자분이랑 소통할 때는 드라이한 소스로 쓰시다가 뭐 이제 노래 부를 때는 리버브나 delay가 들어간 세팅으로 쓰셨다가 이런 식으로, 아니면은 뭐 또 컴프만 넣어서 따로 저장해서 쓰실 수도 있으시고요. 이렇게 뱅크 네.
에이지 공삼 같은 경우에는 다이나믹 계열은 없었잖아요.
에이지 공삼 계열 컴, 네, 컴프랑 여기 보시면은 네, 간이식 컴프 이렇게 있으시고, 에이지 공삼이나 공육도 여기 보이시는 어플이나 똑같은 화면에 네, 프로그램으로 조절 가능하시긴 하시거든요.
리버브만 간이식 컴프 맞죠? 컴프. 예. 아, 아, 그렇군요.
네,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엠케이 투라고 해서 마크 투 버전이라고 해서 이전 세대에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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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ortable, 네,
아는 요걸 이전 세대에서는 이걸 지원 안 했지만 마크 투부터는 전용 앱을 이용해서 더 디테일한 아, 이큐나 컴프 걸어서 받으실 수 있도록 준비가 되어 있고, 그것에 대한 확장 버전이 공팔.
네, 네, 네,
네, 계속 설명해 주십시오.
그렇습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아닙니다, 괜찮습니다.
안 자를게요.
네. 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여기 보시면은 아마 제일 눈에 띄실 것 같은데 사운드 패드 부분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프로그램이랑 연동을 하셔서 내가 일 번 뱅크에 원하는 소리를 저장을 했다가 누르시면 재생될 수 있게 요런 기능을 지원을 하고 있고요.
음,
최대 여섯
소리를 집어, 소리를 집어넣을 수도 있나요?
네, 그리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레코드라고 해서 레코딩을 해서 여기 집어넣으실 수도 있고요, 실시간으로. 네, 그리고 네네, <laughs> 그렇다고 보시면, 네, 그렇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샘플 패드군요. 샘플 패드네요. 네.
뭐, 요 뱅크에 대한 볼륨 조절 버튼 요렇게 있으시고요. 그리고 이제 보시면 뭐 공삼공육과 차이점이라면 요렇게 엘이디가 들어오게 눈에 딱 시인성 좋게 음소거 버튼 요렇게 있으시고요. 저희가 에이지 시리즈 디자인 자체가 이렇게 된 이유가 뭔가 소프트웨어 들어가서 설정하고 뭐 이런 부분들도 그렇게도 할 수 있겠지만 한눈에 이렇게 눈에 보이는 물리 버튼들로 다 나오다 보니까는 이런 형태를 띠게 되었어요. 어, 아무래도 하드웨어가 가-, 바로 보이다 보니까는 프로그램으로만 돌리는 것보다 훨씬 안정성도 있고, 그리고 믹서를 쓰셨던 분들은 오히려 이런 인터페이스를 더 익숙하게, 네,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렇지. 편할 거예요.
네.
예, 편하실 거예요.
직관적이니까 저희가 그게 제일 목표였거든요. 디자인에 있어서. 이렇게 쉽게, 쉽고 간편하게 조절할 수 있는 패드들 이렇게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화면을 보면 오비에스랑 연결을 해놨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저희가 아, 아, 여기 신호 들어온 거 보이시죠?
네네.
아, 아, 그런 식으로 여기 옆에 보이는 이펙터까지 적용이 돼서 나가는 모습 보실 수 있으시고요.
아, 기가 막히네요. 얘도. 와.
방송에 특화된 에이지 시리즈 살펴봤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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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보통 뭐 방송하시는 분들 엑스플릿이나 오비에스나 이런 거 이펙트 효과음 주려면은 따로 뭐 플러그인 찾아서 깔아서 인식시켜야 되고 그러잖아요. 얘는 그런 거 필요 없이 이제 하드웨어에서 그냥 간편하게 버튼으로 할 수 있으니까 굉장히 편리한 기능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설명의 양기석 사원님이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고생하셨습니다. Thank you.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